안녕하십니까. 오늘 5월 22일입니다. 낮에는 무척 덥죠. 무척 햇살이 따가웠습니다. 일부 마늘을 많이 캐고 있습니다. 마늘이 무척 잘 자랐고 벌마늘 피해도 그렇게 없습니다. 일찍 심은 제주도나 이제 전라도 남쪽 지방 이쪽에 벌마늘 피해가 많고, 경상도 중부 지방과 충청도 지방 그리고 전라북도, 경기도, 서산 이쪽에 마늘은 벌마늘 피해가 별로 없습니다. 농사 참 잘 지었습니다. 마늘은 이제 좀 특이한 현상이 있습니다. 다른 과일이나 국은 뿌리는 캐서 놔두면은 뭐 외부 온도하고 비슷합니다. 비슷한데 마늘은 참 이상하게도 옛날부터 마늘은 스스로 열을 낸다고 합니다. 저도 이제 온도는 재보지 않았습니다만은 마늘 캐서 놔둔 걸 하나 집어서 가만히 쥐고 손에 꼭 쥐고 있으면 따뜻합니다. 열이 납니다. 그래서 마늘을 갖다 건조할 때 요점을 갖다 굉장히 주의하셔야 됩니다. 실제로 열을 내는지는 모르지만 마늘이 쉽게 이제 썩는 이유가 마르고 썩는 이유가 요 열 때문에 그렇다고 하는데, 마늘을 이제 캐서 밭에서 하루나 이틀 정도 말린 다음에 묶어서 걸어 두면은 마르는 게 가장 말리는 게 가장 좋죠. 어른들은 커진다고도 합니다. 줄기에 있는 영양분이 내려가서 커진다고 하는데 이게 전통적인 방법입니다. 가장 안전한 방법이고, 이렇게 말리면 가장 뭐 안전하고 잘 말릴 수 있습니다. 보통 이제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마늘을 잘라서 1, 2cm 뭐 3cm 이렇게 꼭지 부분을 두고 잘라서 흙을 깨끗이 털고 봄밭에서 하루 이틀 놔두고, 그리고 사과 박스 같은데 3분의 2나 뭐 절반 이렇게 두어서 그 팔레트 놓고 그 위에 차곡차곡 쌓아서 이제 공기 잘 통하는 곳에 말리는 방법. 그리고 두 번째, 마늘망 같은 나 양파망 같은데 마늘을 넣어서 걸어 두는 방법. 요것도 괜찮죠. 요런 방법도 괜찮은데, 그러나 이 박스나 이 마늘망에 넣었을 때 중간에 한번 주물럭 거려 주는 게 약간 뭐 흔들어 주물럭 거린다고 합니까? 뭐 이렇게 한번 해주는 게 좋습니다. 뭐 좋은데, 그리고 이제 또 옷에 나온 방법이죠. 마늘 꼭지를 자르고 난 다음에 이제 송풍구나 환풍구를 이용해 시설을 해서 말리는 방법도 있습니다. 옷에 기계 수확하는데 이렇게 많이 하죠. 이렇게 들어 이제 막 시작하는 단계인데 이런 방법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지 않은 경우 풋마늘로 내는데, 마늘이 말릴 때 잘 무릅니다. 무른 게 막 나옵니다. 이게 원인이 마늘 자체에서 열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열이 나와서 그렇다는 건데, 그리고 이제 방제를 캐기 너무 오래 전에 했을 경우 요때도 나옵니다. 요때도 이제 병균이 뿌리에 묻어서 들어가고 무릅니다. 이런 경우도 있고, 마늘에 열이 난다는 거, 열이 나기 때문에 약간만 공기가 안 통해도 무른다는 거, 그리고 마늘을 캐서 묶은 다음 비 온다고 바로 들여놓고 24시간 정도 지나면은 걸지 않고 지나면 놔두면 무릅니다. 이 마늘에 열이 나와서 그렇다는데 참 마늘만의 특이한 현상입니다. 마늘에 열이 나오기 때문에 마늘을 말릴 때는 신속히 말려야 된다는 거. 그래서 밭에서 하루나 이틀 정도 말려서 들여다 놓는다는 거. 이 점에 유의하시면 되겠습니다. 만일 비가 와서 부득이하다 그러면 빨리 걸든지 자르든지 해야겠죠. 빨리 걸든지 자르든지 해서 말리면 됩니다. 마늘 농사 더위에 건강 조심하시고 수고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